<clears throat> 하나님은 은혜로우십니다. 여러분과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모든 일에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다라고 성경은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에 소개되어지는 1만 달란트의 빚진 자 이야기와 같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힘으로 능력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많은 일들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해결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함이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주신다라고 야고보서 4장 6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그 말씀대로 지키고 행하는 사람이다라고 스바냐 2장 3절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에서 그 마지막의 역사 부분을 역대하 36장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이제 70년 동안 포로로 붙잡혀가기 그 직전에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떠한가를 역대하 36장을 통하여 확인을 해줍니다. 그 1절부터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웠다고 할 때 그 왕으로 나아가는 나이가 23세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23세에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대통령이 되어서 3개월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 그리고 이제 애굽의 왕이 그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붙잡아가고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데 엘리아김을 왕으로 세우면서 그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그렇게 변경해서 왕으로 세우는데 그때의 나이가 25세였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25세 왕이 되어서 11년 동안 다스리는 동안에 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 여호야김을 사로잡아가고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우는데 8살에 왕이 되었다는 거예요. 8살에 왕이 되어서 3년 10개월을 왕 노릇을 했다. 그리고 이제 또 패하고 여호야긴을 이제 잡아가고 그의 숙부가 되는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는데 그 왕의 나이가 21살이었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21살에 왕이 되어서 11년 동안 이제 다스리게 되는데 그 마지막에 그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보면 전부 다 이렇게 청소년 나이 때에 왕을 세우고 젊을 때에 왕이 되어서 이제 단명하고 단명하고 이러는 그런 와중에 왜 그러한 일들이 계속 이루어진 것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 역대하 36장 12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그러한 것들이 그들에게 주어지는 기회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어떤 기회였을까? 겸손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서 순종할 수 있는 기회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기회를 다 헛되게 써버리고 그대로 포로가 되고 포로가 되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게 이스라엘의 전체적인 모습으로 드러나고 결국은 바벨론의 포로로 70년 붙잡혀 갔다라고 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36장 12절부터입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일러주는데도 겸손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행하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목을 곧게 하고 13절에 보면 목을 곧게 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이스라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했다. 15절에 가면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꼈다는 거예요. 아껴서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비웃고 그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며 여호와의 진노를 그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다. 아유, 그러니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70년 동안 붙잡혀가기 그 전의 상황이 이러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왕들도 젊은 나이에 왕이 되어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주는 그런 말씀들을 아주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지 않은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겸손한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삶을 사는 것은 어려서부터 익혀야 된다라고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유다의 왕들은 어려서부터 그렇게 겸손을 익히지 않았다라고 예레미야 22장 21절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습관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정도로 아주 굳어버린 모습을 표현해요. 그래서 잠언 22장 6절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모든 평생에 떠나지 않게 될 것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행하는 그 겸손이 몸에 아주 습관이 되고 그대로 늙어가면서까지 그것이 아름답게 연그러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꿈꾸며 그런 신앙생활을 성취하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의 신앙의 모습들을 자손들이 어려서부터 보고 배우면서 아, 내 아버지가 성경 읽으시고 내 아버지가 기도하시고 내 어머니가 성경 읽으시고 내 어머니가 기도하시고 그냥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그 자녀들 자손 대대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서 쓰임받는 복을 이루어가고 만들어가는 여러분 가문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교회 장로님이 되면 그 자손들도 장로님이 되고 또 그 자손들도 장로님이 되고 막 그런 가문들을 만들어가는 그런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겸손이 여러분에게 어려서부터 몸에 배이도록 익숙하도록 아주 습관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높이실 때 정말 가장 높이 가장 가까이로 부르실 수 있는 그런 꿈을 꾸며 이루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마리아라고 하는 처녀가 있었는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아주 겸손하고 겸손해서 혈통으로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누가복음 1장 35절에서 38절을 통하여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여기에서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나에게서 이루어지이다 하는 것을 겸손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대로 자기에게 적용되도록, 그대로 자기를 통해서 성취가 되도록 하는 삶을 겸손한 삶이라고 합니다. 마리아는 처녀인데 그랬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말씀이 자기의 생애에 이루어지도록 자신을 순종하여 내어드리는 것을 겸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마리아와 같은 겸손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경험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없는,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정말 기쁘게 즐겁게 기꺼이 예배하는, 노래하는 그런 삶을 세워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장 45절에서 53절 계속해서 보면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이제 후로는 만세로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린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그 마리아가 스스로 자기를 비천한 자다. 비천한 자를 하나님께서 돌보셨다. 비천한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셨다. 그때 그 비천하다는 것이 바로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 비천하다, 자기를 낮춘다, 비하한다, 그런 표현이에요. 이 마리아는 자신을 그렇게 겸손하게 낮추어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신에 계실 때에는 어려서부터 그렇게 겸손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몸에 익혔다라는 것을 누가복음 2장 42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42절에 보면 그가 12살 때에 벌써 부모님을 순종하여서 자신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우리에게 확인을 해주고 있어요. 누가복음 2장 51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51절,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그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벌써 12살 그때 어려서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부모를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서 습관이 되게 하고 익숙하게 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벌써 예수님의 마음은요, 예수님의 마음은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 부모를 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음에 다 안정되어 있어서 그렇게 쭉 성장해가는 과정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이것을 배우라고 성경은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은 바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다, 순종했다, 그러한 내용을 빌립보서 2장 8절, 요한복음 10장 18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계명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계명을 순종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죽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보내실 때에 그 실상을 우리에게 표현하는 내용이 마태복음 10장 16절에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는 것이 어떠한 보냄이었다고요? 바로 죽으라고 보내는 계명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가 같도다. 이 사지로 보낸다는 뜻이잖아요. 죽음 가운데로 보내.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늘같이. 여러분, 어린 양을 늑대들 가운데로 보내는 거예요. 이 두려움 없이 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양은 두려움 없이 간답니다. 왜냐하면 목자가 함께하기 때문에요. 누가복음 10장 3절에도 70명의 제자를 보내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가 같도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양이 늑대들 가운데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그대로 늑대들 가운데를 지나갈 수 있는 것은 목자가 함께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들려 올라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던 그 많은 사람들에게 하시는 명령이 주어지잖아요. 거기 보면 세상으로 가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목자가 어린 양과 함께 있는 것처럼, 그래서 늑대 가운데까지 지나가면서 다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것처럼 세상에 보내시면서 함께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기록해 줍니다. 죽을 계명을 가지고 양이 이리 가운데로 들어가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그대로 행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목자가 함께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시편 23편 4절에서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때문에 어린 양이 늑대들 가운데 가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목자가 함께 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가신다. 혼자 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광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그분을 인정하고 영접하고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배척하고 멀리하고 귀찮아하고 싫어하고 아주 부담스러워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겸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란 말이야. 그러면 겸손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믿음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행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서 그대로 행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의 은사를 더해 주신다는 것을 표현해 주고 있어요. 인생으로 살면서 우리가 겸손해야 할 이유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겸손해야 할 이유. 우리 육신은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노력해야지만 떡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에서 19절에 그러한 내용을 표현해 주고 있어요. 육신의 수고로 떡을 먹을 수 있는데 우리 영혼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했을 때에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다시 말하면 영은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로 산다는 것을 이사야 57장 15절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57장 15절 시작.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룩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시키라 함이라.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고, 왜 그렇게 함께 있느냐 하면 겸손한 자의 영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다라고 기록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소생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영원히 살다, 생명을 가진다, 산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겸손한 자의 영을 살게 하시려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겸손한 자, 마음이 낮은 자, 마음을 낮춘 자와 함께 계셔서 그를 살게 하신다. 그렇게 표현해. 그 마음이 겸손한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는 사람, 그대로 지켜 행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곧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율법을 지켜서 살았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영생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영혼을 살게 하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마리아처럼 겸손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아멘, 나에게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영접하고 겸손해서 자신을 낮추어서 말씀이 내 육체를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내 육신과 삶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결과로 영혼이 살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육신에 있는 70년, 80년이 여러분 영혼을 살게 할 수 있는 한 번의 기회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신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니 육신이 내 맘대로 내가 사용하고 내가 주인의 권세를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육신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다. 그래서 청지기로 맡아가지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하실 때에는 언제든지 네, 네, 쓰세요 하고 즉시로 내어드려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5절 내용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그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두 명의 제자를 보내시면서 마을에 들어가면 어린 나귀가 있는데 풀어 끌고 와라. 만약에 누가 그거 왜 푸느냐고 하면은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즉시로 보낸다. 바로 보낼 것이다. 그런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주가 쓰시겠다는 것은 주인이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청지기들은 네 하고 내어놓아요. 바로 내어놓아야 되는 거예요. 즉시로 내어놓아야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 11장 5절에서 6절에도 그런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33절에도 그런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19장 33절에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가 쓰시겠다. 그렇게 하니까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내어주더라는. 그래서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내용을 성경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인 되신다라고 고린도전서 15장 28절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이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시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신다. 그리고 에베소서 4장 2절에도 만유의 아버지가 되신다. 아버지는 시작의 의미를 얘기해요. 아버지, 조상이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장 2절에도 이 만유의 상속자로 아들을 세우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주인의 것을 맡은 청지기의 모습으로서 겸손해서 주인이 오라 하면 오고 주인이 가라 하면 가고 주인이 쓰시겠다고 하면 무엇이든지 내어드릴 수 있는, 아주 즉시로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면 네, 아멘. 그래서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삶을 얘기합니다. 인생으로 살면서 자신을 낮추는 일, 곧 겸손함을 성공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모습을 에베소서 4장 1절로 3절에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온유와 겸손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2장 3절에서 11절 내용에도 그런 표현을 했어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겸손한 마음으로. 왜 사람들이 서로 싸우게 될까? 왜 사람들이 서로 다투게 될까? 겸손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누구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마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8절에 가서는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자기를 낮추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렇게 순종하는 마음이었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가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 영광을 상속받을 자녀라는 거예요. 영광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낮추실 때 낮아지는 자리까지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칭찬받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올려가려고 하는 것이 아주 아주 자연스럽지만 우리는 자연스러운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그렇게 넓은 길을 향해 갈지라도 너희는 달라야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 잔치에 초청할 때에도 자기의 수준에 맞는 사람의 초청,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자기를 초청해 줄 때 나도 그 사람 수준이 된다고 하는 마음들을 가지고 서로 서로 있는 사람, 높은 사람을 초대하고 초청을 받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저 낮은 사람이 자기를 초대하면 무시하고 안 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게 바로 교만해서 그렇다, 높아져서 그렇다. 그런데 그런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 낮추게 된다. 그러나 낮은 사람들, 겸손한 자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이신다는 것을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다 그렇게 높은 자리로 가려고 다 성공하려고 다 넓은 길을 가려고 할지라도 여러분은 뭔가가 다른 것은 바로 진리를 깨닫고 진리를 따라 이루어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세상과는 구별되고 하나님 구별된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로 옮기실 것입니다. 그렇게 높이실 것입니다. 그런 날을 소망하고 그런 날을 우리가 사모하기 때문에 마땅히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 겸손한 삶을 성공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낮아지게 하시고 부드러워지게 하시고 겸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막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싹을 틔우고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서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으로 대하여서 결실하기에 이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가 주일 오전 예배 참석하여 머리 숙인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